네, 저희 DREAMCATCHER PIRI 쇼케이스를 빛내러 와주신 우리 소중한 기자님들, 둘, 셋! 네, 꿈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네네네. 아, 우리 한 분 한 분 컴백 소감과 함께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쇼컷으로 돌아온 다미입니다. 네, 이렇게 피리를 기자님들께 처음 들려드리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네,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DREAMCATCHER 사랑둥이 막내 가연입니다. <laughs> 네, 이번에 페, 피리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빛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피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멋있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DREAMCATCHER 카리스마 리더 <laughs> 지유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DREAMCATCHER 메인 보컬이자 늑대를 맡고 있는 시연입니다. 네, 오늘같이 추운 날에 여기 걸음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DREAMCATCHER 얼음 공주 한동입니다. <laughs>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피리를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여왕 수아입니다. <laughs> 네, 오늘도 이렇게 추운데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의자를 가져다 주시고 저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텐데, 개인 포토타임 때 아까 제가 사전에 안내드렸던 순서와 조금 상이해서 다시 한번 정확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유, 수아, 시연, 유현, 다미, 한동, 가연 순으로 포토타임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지유, 수아, 시연, 유현, 다미, 한동, 가연 순으로 포토타임을 진행했으니까요. 좀 혼선에 양해를 부탁드리고, 네, 의자를 가져다 주시고 양해 부탁드리고 함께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대에 올라서 이제 앉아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 텐데요. 네, 근데 현재 기분이 어때요? 네.
어, 저희 드림캐쳐가 피리를 불잖아요. 피리 좋습니다.
네.
<laughs>
아, 필이요.
<laughs> 아, 오, 이 가운데 기자님 빵 터지셨습니다.
네.
지금 피리 좋은데, 피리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해서, 네. 어, 야, 라임 있게 딱, 필, 느낌 왔어요. 네, 느낌이. 어, 그만큼 좋다는 얘기를 함께 했었고, 이제 의자가 준비가 돼서 이제 뒤에 앉아서 이제 기자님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세 분, 뒤에 네 분, 함께 앉아주시고요. 네, 의자 조절을 해서 이렇게 좀 이야, 어이구, 괜찮아요? 네, 네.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요? 네. 괜찮아요. 이게 너무 붙어 앉으신 거 아닌가요? 괜, 괜, 기자님 잘 보이세요? 같이? 중간?
잘 보이시나요?
괜찮나요?
아, 일 년
일렬로 앉을까요?
일렬로 앉을까요?
네네.
네네.
일렬이 날 것 같아요. 조금 당겨서 어차피 이제, 오, 오, 이 의자가 저희가 높아서 이제 일렬로.
아, 그냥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넣자.
이거를 좀 높일까요?
네, 아, 이게 또 손수 다 맞추고 함께하는 우리 DREAMCATCHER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일렬로 좀 붙어서 함께 하도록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의자도 어우 이게 또 색깔별로 함께 했습니다. 네, 아, 자, 편하게 괜찮아요. 네, 하고 담요하고 이제 가져다 주시고, 이제 작년 제 기억에는 구월 이십일 날 우리 DREAMCATCHER 왓 무대 때 그때 저와 함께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함께 했던 어
네.
많이 높죠?
의자 원래 이게 흔들 흔들 흔들리는 의자구나. 네. 그래서 어, 네. 어, 어, 악몽이 떠, 악몽이 떠오르네요. 네. 그래서 네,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이게 의자 그치? 아, 네, 서서 할게요. 네. 이게 네. 그래서 함께 했는데 또 오랜만에 만나 뵙게 되니까 너무나도 반갑고 또 새롭고 그렇습니다. 네. 질문 있는 기자님들 손을 들어 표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중간중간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그 빵 터진 기자님이 가장 먼저 손을, 네. 피리가 필이 좋다라는 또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이거는 여기 슈퍼개놀 관계자에 반납할게요. 네. 그래서 네. 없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예, 아니, 아, 아, 예. 안녕하세요. 톱스타뉴스 이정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컴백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무대 진짜 잘 봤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예, 어, 세 가지 정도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하나는 이제 이걸로 이제 악몽 시리즈가 끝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혹시 이제 이 다음번이 뭐가 좀 정해져 있는 건지, 음. 아니면은 아직은 좀 미지 상태인 건지, 아니면 그리고 지금 어느 정도 DREAMCATCHER가 가지고 있는 개성을 유지하면서 다음 방향을 정하는 건지, 아니면 아예 정말 다 바뀔 수도 있는 건지, 혹시 그런 게 얘기된 게 있으시면 좀 말씀 부탁드리고요. 어, 두 번째는 왜 지난번에 이제 컴백 전에 그 숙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의 광고 모델이 되셔가지고 네, 수면 유도 제품 광고 모델 되셨는데, 그래서 다들 그때 좀 소소하게 화제가 됐어요.
네네.
악몽 그룹인데 숙면을 도와준다 이래가지고 그 소감을 이제 그때 오피셜로 이렇게 미디어에 얘기하신 거 아니기 때문에 어떤 소감을 가지셨는지 그, 이게 두 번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사전에 들은 게 없어서 모르겠는데 아까 포토월을 보니까 DREAMCATCHER 컴퍼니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음.
네.
근데 이게 뭘까 생각해봤는데 저, 저는 그게 잘 모르겠어서 혹시 어떤 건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먼저 DREAMCATCHER 컴퍼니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아시는 멤버가 한번 답변해볼까요? 네, 지유양.
네, 저희 소속사 이름이 해피페이스에서 DREAMCATCHER 컴퍼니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어, 바뀌게 된 이유는 조금 더 저희 드림캐쳐에게 서포트를 해주고자 바뀌게 되었고요. 어, 저희도 이렇게 바뀌게 되었으니 조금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리, DREAMCATCHER 컴퍼니.
네.
어, 이름 정말 좋네요. 이름 똑, 쏙쏙 들어오는 DREAMCATCHER 컴퍼니를 또 알렸고, 그리고 아까 두 번째 질문이 수면 또 광고. 그 어땠어요?
음.
저희가 악몽 컨셉을 맡고 있지만 또 여러분의 숙면을 더 잘 도와드리고자 <laughs> 네, 그렇게 하게 되었는데요. 막상 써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효과가. 여러분도 만약에 잠이 안 오신다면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아, 그래요?
<laughs>
그 직접 써보니까 어땠어요? 그 느낌이.
어, 빛이 나길래 되게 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잠이 한 삼 분 내로 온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아요.
저는.
삼 분이요?
몽롱하게. 네.
네, 삼 분 내로.
이야, 불면이 있거나 숙면 어려운 우리 기자님 혹은 우리 대중분들이 하면 사용하면 정말 <laughs> 좋겠네요. 삼 분 안에 잠이 오는 또 수면이고.
네.
그리고 저도 궁금했었거든요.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악몽 시리즈의 결말이다, 마지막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서두에도 드렸는데 그 다음은 뭘까? 어떤 시리즈 혹시 생각하거나 계획하거나 꿈꾸고 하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네, 멤버분들?
아, 안 그래도 저희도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드림캐쳐가 악몽이 또 저희 드림캐쳐만의 약간 시그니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끝내기보다는 더욱더 업그레이드를 시킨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맨 처음으로 저희 드림캐쳐가 악몽이 되기 전으로 돌아가서 거미를 죽이지 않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스토리로 풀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오, 다른 멤버는 또 생각해본 컨셉 있으신가요? 네.
동의합니다.
네.
저도요.
동의, <laughs> 동의한다.
<laughs>
아, 그 이런 우리 지유 양 이번 앨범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The End of Nightmare.
아, 네.
네네. 네.
저희 드림 사 집 미니 앨범 The End of Nightmare는요. 어, 저희 드림캐쳐가 데뷔 때부터 쭉 이어온 악몽 시리즈를 완결하는 마지막 앨범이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 앨범이니만큼 우리 기자님들을 이 악몽 세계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악몽 세계에 초대하고 싶다. 아, 악몽 마지막 이 결말 활동도 궁금하고 또 앞으로의 또 활동도 기대가 됩니다. 네. 또 질문 있는 기자님 또 손을 들어, 네, 바로 뒤에 기자님이 손을 들어주셨네요. 보고 그 뒤 기자님 때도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이십사 이미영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앨범이 악몽 시리즈 완결판이라고 하는데 좀 더 자세하게 이번 앨범이 의도하고자 하는 바가 뭔지, 좀 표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뭔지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또 한 이 년 넘게 이렇게 악몽 시리즈를 해왔는데 좀 이걸 통해서 거둔 성과가 무엇인 것 같은지 멤버들이 성, 멤버들이 생각하는 성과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좀 조금 더 우리 악몽 시리즈에서 어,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네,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어, 뮤비 내용으로 설명드리면 조금 더 와닿을, 와닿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드림캐쳐가 악몽 속을 빠져나오려고 계속 헤매고 발버둥을 치는데 결국에는 끝까지 그 미로 속을 나오지 못하고 계속 반복되는 상황이 연출되거든요. 그래서 좀 슬픈 결말이지 않을까.
슬픈 결말. 네.
네.
또.
네, 그리고 어, 뭔가 소감은 그 저희가 악몽 컨셉으로 데뷔를 했잖아요.
음.
그래서 더 애착이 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저희의 이름과 컨셉을 좀 더 이미지를 각인시킨 것 같아서 저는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뜻깊은 성과가 있었다.
네네.
우리 또 다미양이나 다른 어떤 이 년 일 개월, 이제 이천, 제가 기억하는 일월 십삼일 날, 이천십칠 년 일월 십삼일 날 데뷔했잖아요.
네.
이제 오늘이 이월 십삼일이니까 정확히 이 년 일 개월이 됐는데 어때요?
네. 음. 네.
네. 그동안에 얻은 게 있다면.
어, 네, 그동안에, 그동안에 얻은 게 있다면 아무래도 저희 팀의 색깔이고, 그리고 저희 뮤직비디오랑 컨셉이 모두 다 약간 무서운 분위기였잖아요. 그래서 팬분들도 그렇고 약간 공포 영화나 약간 무서운 걸 보면 저희를 먼저 떠올리시더라고요.
어, 맞아요.
그게 가장 큰 성과가 아닌가 네, 생각합니다.
느낌이. 네, 요번 뮤비 트레일러도 보니까 한편에 거의 무슨 그 오리지널 스릴러물 보는 느낌으로 되게 구도, 카메라 구도도 그렇고, 네.
네, 맞아요.
우리 막내 가연 양은 어때요?
저는 솔직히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년 일 개월이나 같이 한 악몽이잖아요.
어떤 점이 아쉬워요? 네네.
근데 이걸 좀 떠나보내야 한다니 그게 좀 아쉽고 슬퍼요.
음.
아쉽고 슬프다. 네, 아유, 그 아쉬움이 더 큰 기대로 넘칠 수 있는 또 다음 활동을 또 기대하면서 또 준비를 하면 더 아쉬움이 조금은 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또 질문 있는 바로 뒤에 기자님이 손을 들어주셨거든요. 마이크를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제니스뉴스 변진희 기자라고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질문 두 가지 드릴게요. 우선 가연 씨가 이번에 좀 이렇게 강렬하게 랩을 보여주신 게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네, 좀 소감이랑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는지 말씀 부탁드리고요.
어, 네.
또 하나는 이렇게 DREAMCATCHER가 늘 굉장히 강렬한 안무를 보여주시잖아요. 이번에도 좀 그런 것 같은데 좀 준비 과정에서 어려움은 없었는지 좀 재미있는 에피소드도 있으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먼저 우리 래퍼로 거듭난. 네. <laughs> 어때요? 아까 대기실 얘기해서도 오늘 랩한다? 막 이렇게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네. 어때요? 네.
네, 제가 랩을 살면서 이렇게 길게 해본 적이 없는데 길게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그 파트 배정을 받았을 때도 되게 놀랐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되게 항상 신기한 것 같아요. 그, 그리고 많은 저희 회사 관계자분들한테 들려드렸을 때도 제 목소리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예 생각을 약간 깨버린 그런 도전이 아니었나 싶어요.
어, 맞아.
어, 지금도 손동작도 생각, 래퍼처럼 이제 딱딱 맞는데, 그럼 혹시 못 들은 기자님들을 위해서 짧게 그 부분만 보여주세요.
아!
들려주세요. 래퍼. 딱 연습 열심히 했으니까 아까 박 들었거든요. 네.
네. 시, 어, 아무 소리 없는 꿈. 엄청 네.
괜찮아. 아직 덜 깬 거 아니죠?
아, 그래요. 어, 지금 악몽을, 악몽을 꾸고 있습니다. 갑자기. 고개 숙이면서. 네. 그래서, 어우, 그, 그만큼 강렬한 랩. 이제 <laughs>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인 활동을 통해서 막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시연 양한테 여쭤보면 좋을 것 같은데, 무대 안무에 대한 또 질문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강렬한 퍼포먼스, 강렬한 카리스마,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때요? 요번 피리에.
네, 이번에 어, 저희가 노래가 시작할 때 도입부에 아 이런 소리가 나오잖아요.
네. 아, 그게 시연 양 목소리였어요? 아, 똑같은데, 아까랑? 에, 다, 에, 아, 이게 시연 양 목소리였구나. 에, 맞아요. 기, 길게 나오더라고요.
그게 여러분 예전에 옛날에 전쟁 나가기 전에 부는 호각 소리라고 해요.
음. 음.
근데 어, 저희가 그걸 처음에 접했을 때 코끼리 소리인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일자로 서서 시작을 하는데 저희가 일, 일곱 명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 있잖아요.
아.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안무를 처음 시작할 때 자, 대형 맞추자! 일끼리, 이끼리, 삼끼리, 사끼리, 오끼리, 육끼리, 칠끼리 이렇게 해서 저는 육끼리였고 그렇게 해서 좀 재미있게 안무 연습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번에.
아, 그 호각 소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아.
예. 에, 어, 누구나 따라올 수 있는, 그래도 그 호각 소리가 또 뇌에 남고, 그 안무 말씀 나온 김에 우리 또 메인 댄서가 또 수아 양 아닙니까? 또 한번 포인트 한번 좀, 좀 보여주세요, 기자님들께.
어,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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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야.
그러면 살짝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피 아.
에 하면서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니, 아니, 그죠? 이제 가운데 자신 있게, 네.
네. 피리를 불어라. 피리 one, two 춤이 있어요. 여러분 불러주세요. One.
One.
아, 불러주세요.
부릅니까? 네.
네. 둘, 시작.
피리를 불어라.
이게 one이고요.
오, one이구나. 피, 이게, 이게 피리 이렇게 한다가 이제 분, 분단 의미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이 피리를 부는 거예요.
피리를 분다.
분다. 느낌 있게.
아, 부를 때 팍 찍어야 되는구나. 네.
네.
네. 피리를 불고, 네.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피리를 불어볼게요.
두 번째.
하나, 둘, 셋.
둘, 시작.
피리를 불어라.
어, 이거 다시 한 번, 왜냐면 지금 마이크를 들려서 너무 불편해하고 해서, 네.
네. 이거 음표같이.
음표같이, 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네.
둘, 둘, 시작.
피리를 불어라.
와우.
어, 이렇게 섰다가 바로 떨어져야 되는구나. 어, 피리를 불어라 하고 딱.
아, 네. 그게 포인트입니다.
네.
어, 그 두 가지 포인트. 그럼 춤 이름도 자연스럽게 피리 춤인가요?
그리고, 아! 네, 이것이, 이것이 피리 one two 춤이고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네.
네, DREAMCATCHER는 이제 포인트 안무의 축제거든요.
어떤 거? 음.
저희 안무.
<laughs>
<laughs> 그리고 또 피리를 불어라는 춤이 있는데 이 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필릴리? 필릴리 춤입니다.
둘, 둘, 시작.
필릴리.
필릴릴릴릴릴리 필릴릴릴릴릴리
Emergency, emergency.
와우.
오, 야, 강렬하면서도 고정적인.
그쵸? 이제 더 강렬한 게 또 남았어요, 여러분.
또 있어요.
또 네.
네, 포인트가 굉장히 많아요.
야, 이게 왜냐하면 여타 또 쇼케이스마다 <laughs> 포인트 안무를 보여드리는데, 네.
와. 이제 마지막. 네, 진짜 강렬하게 행진춤이라고
음.
와우.
아.
정말 여러분들도 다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걸어 다닐 때도.
아,
네.
행진할 때.
걸어다닐 때.
네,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네. 행진춤. 네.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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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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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걸어다닐 때.
아, 걸어다닐 때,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아니, 걸어다닐 때 그렇게 걸어다니라고요?
네, 네.
행진하면서. 이야, 대단합니다. 어, 거의 포인트 안무를 말씀드렸는데, 네, 피리의 전 안무를 다 보여드린 것 같이 함께 했습니다. 어, 그 강렬한 포인트와 또, 어, 또 귀여운 매력이 또 함께 하는 그 피리 무대가 앞으로 또 기대가 되네요. 안무까지 보니까. 네, 또 질문 있는 기자님, 네, 바로 옆에 기자님 또 손을 들어 주셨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베프리포트 김지영 기자고요.
안녕하세요.
무대, 무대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아까 성과로 콘셉트와 이미지를 각인시킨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제 DREAMCATCHER가 악몽 앨범을 이번에 결말 짓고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는데 좀 새로운 도전에 이질감을 느낄 대중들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뭔가 그런 부분에 대해 부담은 없는지, 새로운 콘셉트를 보여줘야 된다는 뭐 그런 부담은 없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번 앨범으로는 어떤 성과 얻고 싶으신지, 구체적인 수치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이번 앨범의 목표와 포부, 성과, 수치까지 말씀하셨는데 어때요?
어.
네, 어떤 목표? 자신 있게 당당하게 솔직하게 한번 드림캐쳐답게 고백해 봅시다. 네, 이번 앨범 음.
어.
음원 차트 가자.
네.
어, 그리고 왜, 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저희 음원 지금 차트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나오는 노래 곡마다.
아, 진짜요?
네네.
이제 차트 in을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laughs> 노래가 너무 좋아요, 여러분.
맞아요. 너무 좋고 그뿐만 아니라 수록곡 아까 오프닝 때 했던 Daydream도 그렇고 그냥 DIAMOND도 그렇고 함께한 다양한 수록곡이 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이제 잠시 뒤 여섯 시 이제 십오 분 남았네요.
네.
십사 분 이제 공개가 될 텐데 또 원하는 숫자 있어요?
와.
딱 음원 차트 딱 공개됐을 때 최종 목표하는.
운명에 맡기겠습니다.
음.
역시 그 운명은 여러분들께 달려있다는 점 함께.
네, 그래도 음악방송은 일 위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동안에 네, 일 위 후보까지만 갔어서 이번에는 꼭 일 위는 해보고 싶습니다.
어, 좋아요.
음악방송.
아, 음악방송 일 위에 대한 포부. 맞습니다. 목표는 꿈과 목표는 크게 가지고 또 더 함께 하나씩 이뤄나가는 게 또 드림캐쳐만의 매력이니까 네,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질문이 앞으로 이제 새로운 컨셉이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조금 부담이 될 수도 있고 또 대중들이 느끼기에는 어떻게 나올까 이런 생각이 가질 수도 있는데 그런 부담감은 없으신가요? 네.
어, 아무래도 새로운 컨셉을 하면은 되게 이질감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저희는 어떤 컨셉이든 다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컨셉을 잘 이제 소화하면은 대중분들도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어떤 컨셉 가장 자신 있어요? 만약에 한다면.
자신 있는 컨셉이요?
네네, 자신 있는 컨셉.
저는 아련한 것도 해보고 싶어요.
아련한 컨셉.
네. 네.
어, 그 아련한 표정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련한 게도 내가 아련한 배별. 네, 그래도 모르니까. 네, 하나, 둘, 셋.
하나,
아련하다, 아련하다. 됐다, 됐다. 어, 다음 컨셉이 확정했어요. 아련 컨셉이 지금. 어, 너무 아련한데요? 이, 이, 어, 아련. 약간 원래 몽환적이고 약간 그런 모습의 드림캐쳐인데 되네요, 아련도. 다 그 말고 뭐 뭐든지 소화되는 우리 드림캐쳐와 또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또 질문 있는 기자님. 네, 바로 또 우리 하 기자님께서 오늘 또 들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스포츠경향 하경원 기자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컴백 쇼케이스 축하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원래 질문을 두 가지 준비했는데 앞서서 대답하신 게 하나 있어가지고 하나만 좀 드릴게요.
네.
그 DREAMCATCHER 하면 아무래도 그 해외에서의 반응 때문에 국내에 더 알려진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브라질 공연을 하셨다든지 남미 투어를 도는 걸그룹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해외에서의 그런 해외 팬들이 알아봐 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오히려 DREAMCATCHER 지금을 만든 게 더 큰 부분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드는데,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두 가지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러면은 그 해외 팬들의 그런 좀 성원, 자꾸 와달라, 보고 싶다 해주는 그런 분들에 대한 느낌이 좀 궁금하고요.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또 아시아 투어를 지금 계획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다른 팀들은 보통 이렇게 국내에서 활동을 하고 일본, 뭐 중국, 아시아를 먼저 돌고 남미나 이제 유- 유럽을 가는 게 보통인데, 드림캐쳐는 좀 거, 거꾸로 오히려 아시아 공연이 좀 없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좀 그 지금까지 남미나 이런 데서 했던 공연과 그리고 아시아 팬들을 만날 때는 좀 어떤 다른 모습을 공연을 통해서 좀 보여주실 예정인지 여쭤보겠습니다.
음. 네, 먼저 아시아 투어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다음 달에 이제 바로 투어를 시작한다고 들었는데, 네. 음.
네, 네, 저희가 삼월 이십일부터 자카르타를 시작으로요, 아시아 투어를 돕니다. 네, 말레이시아랑, 네, 그리고 싱가포르, 네, 까지 돌고요. 그리고 사월 달에는 또 국내 콘서트가 있어요, 저희가. 네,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른 남미와 유럽과 다른 점은 꼭, 음, 그날에 맞춰서 저희가 또 커버곡을 항상 다르게 했거든요. 이번에도 또 스페셜 커버곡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아,
충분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나라마다 커버곡을 따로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네, 투어마다 네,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아, 투어마다?
네.
아, 남미면 남미 투어마다 그 커버곡하고 아시아도 또 아시아 커버곡을 또 준비를 하고 있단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 그렇고.
네, 그리고 이번에 저희 콘서트에 저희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수록곡도 많이 많이 할 테니까 어, 열심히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한동영. 어, 국내 콘서트도 함께 하고 또 아시아도 함께 투어하는 모습 기대가 되고, 아까 우리 기자님 첫 번째 질문이 계속 이제 해외에서 와달라, 뭐 해달라, 또 해외에도 인썸니아 우리 DREAMCATCHER 팬클럽 인썸니아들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좀 느낌과 기분이 어때요? 해외에서 이렇게 딱 찾아주는.
그런 모습. 네.
어, 요즘 해외 팬들, 해외 팬분들께서 되게 한국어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막 찾아보면은 DREAMCATCHER 뭐 사랑해요, 뭐 DREAMCATCHER 힘들면 잠시 쉬었다 해요, 막 이런 글을 보면은 되게 먼 나라에 있는 썸냐 같지 않아요.
네.
되게 가까이에 있는 썸냐 같아서 정말 항상 고맙고 빨리 뵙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네. 다음, 다른 멤버들도 기억에 남는 나라나 그 해당 지역의 팬이 해줬던 말이나 뭐 기억나는, 제가 이 말씀 드렸을 때 딱 떠오르는 그런 팬분들이나 그런 나라나 위치가 떠오르신 곳이 있으신가요? 네.
네, 저는 어, 팬분들이 제 이름 석자를 불러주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시연이 양, 네. 어.
근데 이제 해외 투어를 할 때, 어, 남미 투어 할 때였어요. 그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정말 또박또박하게 이시연 이렇게 불러주시는 <laughs> 분이 계신 거예요.
남미 분이?
네.
오.
그래서 어, 누구, 누구세요? 한국어로, 한국어로 물어봤어요. 한국인인 줄 알고.
<laughs> 어, 너무, 그래, 너무 딱 그래서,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어, 외국에서 타지에서 제 이름 석자를 또박또박 불러주시는 분이 계시니까 너무 감동스러웠고 정말 더 많은 해외를 드림캐쳐로서 가고 싶습니다.
어, 진짜 신기하네요. 네, 그 네네.
저 또 기억에 남는 썸냐분이 있어요.
오,
어떤 썸냐분이에요?
저희 그 로고를 무- 모- 몸에 문신하신 분이
네.
어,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계셨어요. 막 수아 사인도
와.
제 얼굴도 제가 직접 해준 사인도
문신했었나? 네.
네.
몸에 문신을.
문신으로 새기고 헉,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어, 사인, 수아 양이 그 팬분의 몸에 사인을,
아니요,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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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사인을 해줬는데 그거를
그냥. 네,
따가지고.
좀 따서, 와, 정말 팬심이 대단한 분들이네요.
따서.
우리 각 개국의 썸냐들을 위해서라도 더 많은 나라에 더 많이 찾아가야겠네요, 드림캐쳐가. 네, 그 모습을 아시아 투어뿐만 아니라 국내 콘서트 그 이후에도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질문 있는 기자님 손을 들어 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중간중간 너무 열띠게 질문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오늘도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네, 드림캐쳐의 그 열기 이제 불과 한 칠 분, 팔 분 후면 이제 바로 이제 공개가 됩니다.
네.
이제 대중분들에게 뮤직비디오가 이제 피리가 만나 뵙게 될 텐데, 우리 아시아 투어 아까 말씀해주셨지만 이제 삼월 이십일 날 뭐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뭐 자카르트뿐만 아니라 이제 계속 함께 하게 될 텐데, 이번 아시아 투어를 통해서 좀 얻고 싶은 거, 나중에 투어 후에 좀 듣고 싶은 그런 이야기 있어요, 우리 DREAMCATCHER 아시아를 돌고 나서.
와.
네.
어, 우선 못 가본 나라를 가는 거니까 좀 더 다양한 우리 썸냐들을 만날 수 있어서 기쁘고요. 네, 이렇게 시작으로 지금까지 또 안 가봤던 나라를 앞으로 더, 더 많이 가보고 싶고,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네, 아무래도 저희 국내 팬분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이렇게 또 활동을 하고 앨범을 낼 수 있어, 낼 수 있는 거고, 또 팬분들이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고 하는 만큼 이렇게 해외 팬분들이 많이 알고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니까 국내 팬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우리 국내 팬분들이 계시기에 드림캐쳐가 전 세계 이제 케이팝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또 질문 있는 기자님 한 분 정도만 받고 이제 가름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우리 많은 분들이 또 함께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히 말씀드리고, 네, 우리 가운데 마지막으로 질문 받고 가름하도록 할까요? 네, 마이크를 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노컷뉴스의 김현식 기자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번 앨범으로 그 악몽 시리즈를 이제 끝낸다고 하셨는데, 그 정작 그 이번 앨범의 그 악몽의 스토리가 어떤 내용인지는 좀 말씀을 안 해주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노래하고 무대의 좀 감상 포인트나 그리고 좀 어떤 면을 좀 중점적으로 좀 보여줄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앨범과 또 수록곡에 대한 이야기를 여쭤봐 주셨는데 어떤 스토리인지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어, 악몽에서 헤어나오려고 하지만 계속 이 악몽이 반복되는 미로 속에 갇힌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저희 피리의 감상 포인트를 하면 어, 락 사운드를 빼놓을 수가 없죠.
어, 락 사운드 맞아요.
그렇죠? 네.
대한민국의 대표하는 또 락 보컬 그룹 아니겠습니까? 드림캐쳐가. 네.
네, 그리고 락 사운드뿐만 아니라 그리고 저희 드림캐쳐의 의상, 의상도 이번에 되게 좀 네, 화려해져서 굉장히 무대를 볼 때 군무도 더 살고 더 예쁜 것 같아요.
화려해졌죠. 네.
음.
네.
의상 컨셉은 어떤 컨셉이에요? 우리 드림캐쳐.
약간 네.
이게 딱 색깔로 봤을 때는 black and red. 저도 어저께 사진으로만 보고 black and 이거 어저께 유니클로에서 샀거든요.
아. 네. 오.
Black and red 이 컨셉인데 이 어떤 컨셉으로 함께 하시게 된 거예요?
약간 각자의 개성을 많이 살린 의상 같아요.
네.
이번에는 뭐 각자의 취향도 많이 고려해 주셨고요.
어, 취향.
<laughs> 네.
어떤 멤버가 가장 자기 취향을 좀 말씀하고 딱 얘기를 했었어요?
어,
계속. 아, 다 저쪽을 쳐다보는데. 네. 네.
아무래도 시연이가
네.
네.
나팔 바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 그렇네요.
네.
이 바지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활동이 끝나면은
네.
네.
가져,
스타일리스트 실장님께 꼭 달라고.
아, 그거.
네, 근데 가셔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laughs> 시연의 나팔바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와.
어제 어떤, 어떤 거. 아, 이게 나팔바지구나. 예.
잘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오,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네, 시연의.
와우.
예쁘죠?
네, 이런 <laughs> 무대에 또 수록곡 음악뿐만 아니라 우리 드림캐쳐의 의상도 함께 보시면서 계속 세부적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것도 함께 어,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이제 멤버들 다 일어나서 이제 기자님께 인사드리고 이제 모든 순서를 가르면, 오, 이게 다 추렁추렁해서 넘어질 뻔했네. 이렇게 함께 해야 되니까 우리 대표로 지유양이 끝 인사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우리 기자님께. 네.
네, 저희 드림캐쳐가 피리로 컴백했는데 오늘 이렇게 자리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피리 최선을 다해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DREAMCATCHER 악몽 이야기가 끝날 것 같지 않았지만 끝난? 하지만 또 끝난 것 같은데 끝나지 않은. 네, 저희 DREAMCATCHER의
<laughs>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끝난 거예요? 안 끝난 거예요? 어, 그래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DREAMCATCHER의 이야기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유, 악몽 이야기는 끝났지만 드림캐쳐는 끝나지 않았다. 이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무대 아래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주시고, 네, 빨리 이제 공개해야지. 이제 이 분 남았어요. 예, 피리 나와요. 이 분 과연 어떤 평가를 받게 되고 어떤 걸 함께 될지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